변호사 상담료, 선임료, 성공보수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특히 형사사건에서 성공보수를 지급하는 것은 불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도 여전히 성공보수를 요구하는 곳이 많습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은 다릅니다. 저희는 형사사건 성공보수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게다가 변호사 선임 시 이전에 지불하셨던 상담료 전액을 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의 대표 변호사 김정수입니다. 저는 사법시험 출신 변호사로서 그 자부심과 책임감으로 여러분의 곁을 지킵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전문성과 사건 처리 경험입니다. 수많은 사건을 다뤄본 변호사와 그렇지 않은 변호사의 차이는 결과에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은 다릅니다. 저희는 수많은 사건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건을 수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의뢰인 한 분 한 분의 상황을 깊이 있게 파악하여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법률 문제 앞에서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불필요한 비용 걱정도 내려놓으세요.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투명하고 합리적인 비용으로 여러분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막막한 상황에 처해 계신다면 지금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의뢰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최상의 결과를 위해 함께 싸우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 법률사무소 아신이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